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빰빰.
아우, 매운네.
아니야.
응?
이번엔 솜브라다.
솜브라야?
네, 우리 팀 상태가 좋아지고 있군요.
네?
네? 탱이 없지만 뭐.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해킹할 수 있어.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진짜 잘할 거야.
<laughs> 내 에임이 너무
보이지 않는
이온다.
안 되니까
어. 욤바.
짬이 나면 조사를 좀.
시메트라를 해볼까 생각 중이야.
올라.
올라. 시메트라?
응.
시메트라도 잘하면 답이 없지.
5, 4, 3, 2, 1.
1. Let's go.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 여기 있어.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호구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았는데.
와.
Mucho mejor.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위치 변환 완료.
오리사 컷?
응? 아우, 뒤에 트레.
오케이. 아나 컷.
안타깝지만 금방 올게.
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우, 트레.
거점이 뚫렸어. 어서 해결하자고.
와.
아우, 트레.
훨씬 낫네.
죽었다.
아, 안녕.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이거 좀
아나
아,
좋겠네. 있어봐. 훨씬 낫네.
야, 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위치 변환 완료.
윈스턴이요.
윈스턴 컷.
야. 벌써. 겐지.
나 보고 싶었어?
안 돼!
가볼까?
죽을 뻔했네. 아나 컷.
그래, 우리 쪽으로 갔어.
해킹 시작.
트레다, 트레, 트레.
난 갈래.
안 돼! 안 돼! 으, 맥크리. 아, 아깝다.
맥크리 어디 있었어요?
맥크리 적팀 있는 데라 괜찮아.
아, 이럴 수가.
이겼다, 이거.
곧 올게. 있어봐. 시간 다 됐어요. 안녕.
우와, 우와, 우와. 아깝다, 아깝다.
힐 밴이어가지고 조심.
해킹 시작. 금방 올게. 난 갈래.
오케이, 아나 컷. 호구도 잡았고, 끝났다, 게임.
야,
깔끔한데?
Good. 애들이 다 원한으로. 나도. <laughs>
점수 1대 0.
방금 멋있었어. 솜브라에서 이 정도 한 게 처음이야.
어? <laughs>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잘했어.
좋아, 좋아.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근데 잘한다, 다들.
음.
내 에임만 조금만 존버해주세요.
<laughs> 나랑 에임 연습할래요?
에임 연습해야지.
나 하는 거.
근데 재미없어, 그거.
나 그거 하고 배틀그라운드에서 첫 킬을 냈잖아. 효과가 있어, 효과가.
효과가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안녕.
뒤쪽에 흘러 잡으려고
오케이, 맥크리 컷.
트레이서가 계속 괴롭히네, 루시오를. 어떡하지? 도와줄 수도 없고, 내가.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호그 위에 우리 쪽.
호그 해킹. 오, 호그 컷. 리퍼다.
시작. 저기 저기야.
리퍼 컷.
네.
금방 올게. 난 갈래.
좋아요.
안 돼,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Me extrañaste?
죽을 뻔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안 죽었죠?
이따 봐.
야하?
<coughs> 무서운 위도우 소리가 나는데?
곧 올게.
아, 파란 줄 알았다. 하늘에 뜬 거 보고. 겐지네.
위치 변환 완료.
트레도 위에 있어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항상 백돈.
오케이.
난 갈래.
아이고, 이거 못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Apagando las luces.
와, 아파. 우리 위도우 어떻게 안 되나?
제가 왔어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저격수다. 나라면 몸을 사리겠어. 아이, pobrecito.
와우, 솔저 잡고 돌아왔어.
와. 트레, 트레, 오, 아파.
어디까지 했더라?
석양!
곧 올게.
위도우 어딨어? 위도우 잘라야 돼.
난 갈래.
헤헤.
어, 솔저다.
오, 이겼다, 이거. 깔끔한데?
있나요? 와!
깔끔.
자! 좋아, 좋아.
좋아요.
최고의 플레이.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
<laughs> 뭐야?
와우.
와,
오졌다, 이거 좀.
잘한다.
2명 동시 처치.
와우.
와, 와, 잘하는데?
인정.
잡혔다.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
응.
저쪽은 4딜? 우리 팀?
<laughs> 잘 하겠지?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옛날 카우보이 영화 꽤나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런 줄 알았지. 널 만나기 전까진.
기다리기 지치다.
맛있네.
야, 그만 자랑해.
맛있어.
야, 그만 자랑해.
공격 시작까지
어, 너무 맛있게 먹네,
쫄깃쫄깃해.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방송하면서. 어,
게임할 땐 안 먹어.
방송하면서 열심히 먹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시청자들이 분노할 거야.
다들 오늘 저녁은 엽기 떡볶이 어떠세요?
엽기 떡볶이 광고하는 줄 알겠어. 너무 맛있게 먹어서.
오랜만에 먹었더니 너무 맛있어.
나도 떡볶이 먹고 싶다. 놀러 간 동안 매운 음식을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1.
아, 너무 몸에 좋은 것만 먹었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왜? 고기 먹었잖아, 고기.
아, 그러게 말이야. 그냥 고기 몸에 좋은 거 먹어. 단백질 섭취.
그치. 고기 먹고. 아, 나 물 마셔.
몸에 안 좋은 매운 거랑 탄수화물 먹고 싶어. 탄수화물, 고기, 지방 이런 거.
좋은데?
그런 거, 나 몸에 안 좋은 거 좋아한단 말이야. 몸에 좋은 거 말고. 아파.
지원이 필요합니다.
시스템
방벽 먼저 깨뜨려줘. 그렇지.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오리사 대 오리사의 싸움은 방벽 싸움이지.
<laughs>
오케이, 오리사 컷.
좋아, 좋아. 들어가자. 오른쪽에 들어가면 또 솔저 조심해요. 어, 죽었는데? 오른쪽 한조 있어요.
공격해.
메르시 딱총 들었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타깝지만
2층 정크랫.
안타깝지만 메르시는 아파요.
영웅은 죽지 않아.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시스템 상태 안정.
야, 먹어. 우리가 먹었어.
이겼다.
좋아, 갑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솔저 컷. 오케이, 불타고 있어.
기대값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주 분석을 위해 퍼포먼스를 기록합니다.
좋았어.
어, 헐, 저걸 못 따다니.
좋아, 좋아. 왜, 무슨 일이야.
<clears throat> 맥크리 심각한데? 맥크리, 맥크리 난 봤어. <laughs> 난 너의 수치풀을 봤어.
오케이.
메르시 기절시켜놓고 못 죽였어.
수치풀이잖아, 완전히.
멈추십시오.
와우.
한조 조심.
잘하고 있잖아. 다 잡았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와, 깔끔해.
야, <laughs> 뭐지 이거? <laughs>
좋아. 와, 멋있잖아.
아, 네.
최고의
어, 나야?
오, 뭐 했어?
<laughs> 어머, 나 뭐 안 했는데?
아니, 아까 살린 거.
수치풀 너무 살렸어.
여기서.
아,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 그럼 나 혼자 싸울 뻔했어.
헤헤헤. 맞아. 그치. 결과적으로 이것 때문에 민 거죠.
잘했어.
그렇지 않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자취하고 조용히 나가야지. 빠르게 한 번 더.
Go go.
나 빨리 흡입해야 돼. 폭풍 흡입.
지금이야.
또 우동사리를 넣었어요, 또 동생이.
나 당면 넣어서 먹고 싶다.
응, 좋아, 좋아.
곱창 먹고 싶다.
밥까지 해가지고.
응. 밥 볶아서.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아니면 매운 갈비찜.
음,
콩나물이랑 해가지고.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뭐랑 해서?
콩나물.
아, 콩나물.
매운 갈비는 콩나물이지. 그 다음에 날차에 넣은 볶음밥.
아, 좋지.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
좋다, 좋다. 넘나 좋다.
내가 좀 먹을 줄 안다고.
응. 맞아, 마리모가 먹을 줄 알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 뭐가 날아와.
위도, 위도.
어, 저쪽에 디바 있어, 겐지랑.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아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오케이, 저쪽 맥크리 컷.
겐지 조심하고.
오케이, 디바 알맹이.
네. 바스티온인가요?
오케이, 저쪽 맥크리 컷. 바스 있어.
위에 위도. 위에요, 위에.
바스티온 있다.
겐지.
오케이, 바스 컷.
겐지도 컷됐어요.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위도 떨어뜨렸어.
디바 뒤로 가거든요. 디바 좀 잡아줄래요? 뒤에?
디바?
디바. 아유, 어.
디바 알맹이.
내가 거점으로 날라 들어왔어.
힐 밴. 겐지, 나 파고들었다.
응. 멋있어, 언니, 멋있어.
호그 나왔어, 저쪽.
응. 아, 뒤에 힐 좀 주고 올게요. <clears throat> 뒤에 맥클이 들어왔어. 그래서 지금, 잠깐만. 밀리면 안 되는데, 여기서.
어, 다 2층으로 돌아간다, 거기.
어, 올라.
아, 내가 거기 호그 있어.
우.
아, 나 맥크리한테 뒤에서 죽었다. 이거 나 살려줄 수 있어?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
됐어요?
얍, 막았어.
쓰.
호그 2층으로 돌아왔다.
어.
아, 나 죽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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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2층에 다 올라왔어.
어떡해. 어떻게 나 갈 데가 없어. 어떡해.
밀릴까, 우리?
아니, 아니, 아직 살아는 있는데. 너프. 어떡하지? 나 힐이 없는데. 살릴 수 있는 게 없어.
힐이 없다는, 아, 궁이 없다고?
맥크리랑 나랑 있는데 거점을 들어갈 수가 없네.
어, 한번 어떻게 어거지로 해봐.
어, 2층 바스티온.
아, 나 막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2층에 바스다. 2층에 바스다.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그래도 잘 비볐어요. 그래도.
아, 이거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들어갔어도 됐는데. 망설이지 말아볼 걸.
내가 궁도 없었어. 궁 있었으면은 좀, 어, 살렸을 수 있었는데.
그랬으면은 당연히 됐겠지만.
왼쪽 바스 있어, 바스.
잠깐. 죽어 주시네.
오른쪽 호그야. 오른쪽 호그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호그 조심하고.
거기 호그 들어갔어.
응. 디바. 디바 밑에 있어.
바스티온 소리 들린다, 어디서?
네. 왼쪽에 있어요. 오씨.
내 눈으로 봐.
와이어. 호그랑 바스 다 왼쪽.
음.
호그.
나 지금 고릴라랑 싸우는 중.
호그가 윈스턴인가? 윈스턴이구나. 호그가 아니구나.
여기 왼쪽에 누구, 오른쪽에 누구 온다. 아, 호구다! 고마워요.
야하.
아, 죄송해요.
파스궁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잡았다.
어, 좋아요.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가 있나봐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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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맥크리 있네요, 오른쪽에.
파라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좋았다, 이거.
정상 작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괜찮은데? 막을 수 있겠지? 못 막아? 뭐야, 뭐야. 아니, 일단 들어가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리 궁이에요. 좋아요. 위도우 조심하고 맥크리 있다. 죽였다.
맥클 죽어.
맥크리 죽었어요. 한조? 한조한테 맞은 거구나.
위도우 반피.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저쪽이 지금 급해가지고.
음.
디바 왼쪽? 아, 디바 오른쪽으로 돌았어.
아, 네.
아, 여기 파라도 있어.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방어능력 강화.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쫓아냈다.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오케이. 디바 알맹이.
파라.
남은 시간 60초.
파라 날자마자 죽음.
음.
어딜 가시려는 겁니까?
어디 가시렵니까?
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누가 나?
움직이지 마십시오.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시스템을 방어형으로
여기 솔저랑 맥클 있어.
응.
오케이, 솔저 컷.
야. 어, 왼쪽에 누가 있나 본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나도.
아이고, 나 죽었다. 아예 다른 분 살아있어요. 어, 맥크리 공 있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무 허둥지둥하다, 쟤.
재부팅합니다.
그래도 잘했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 멈추십시오.
오케이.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파라 잡고 죽음.
예. 됐어, 됐어.
Good.
좋아요. 이겼어요. 오, 대박. 멋있어.
아, 마지막에 잠깐 잘했다.
<laughs> 오늘 마지막에 잠깐 전에 잘 비빈 거지.
최고의 플레이.
바스티온.
그렇게 존재감 있진 않았는데.
아이고, 석양.
아, 여기서 내 보호막이 깨졌구나. 아, 이거 마지막에 우리 못 들어간 건가?
그런 것 같아.
오, 우리의 이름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와.
좋아.